6시쯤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으로 환산해 보면 12시 정오였습니다. 갑자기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이 어두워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현상이 오후 3시까지 이렇게 지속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성전에 있던 지성소와 또 성소를 분리시켰던 그 휘장, 그것을 가리고 있었던 휘장이 가운데부터 찢어지게 됩니다. 1년의 대속죄일에만 해당하는 날 대제사장만이 이렇게 출입이 가능한 그 지성소가 훤히 드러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큰 소리로 아버지 나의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외치시고 숨지셨습니다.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사건은 히브리서에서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말씀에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하신 일을 히브리서에서는 무엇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까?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우리 인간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휘장이 되어주셔서 그 몸과 살이 찢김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얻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서 성소로 들어갈 힘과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큰 제사장으로 또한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 큰 제사장, 대제사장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약한 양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죄를 씻고 참된 마음과 온전한 믿음을 가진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역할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시는 대제사장적인 이 역할을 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휘장이 찢어진 장면이 가진 바로 그 상징성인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과 성소의 휘장이 아무런 관련이 없어 보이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고 당신의 뜻이 무엇인지 성경을 통해서 기록되게 하셔서 우리에게 또한 그 의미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단순히 유대 지역에 살았던 어떤 의로운 또는 억울한 청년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이 땅에 보냄받은 하나님의 아들, 그 아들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사건인 것이죠.
또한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전해받은 복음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시면 형제들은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예수님께서 이 예수님의 이 죽음과 부활을 전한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라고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 믿는 것이 신앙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죄 용서함을 받은 우리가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이제는 주를 위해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바울도 경고했습니다. 헛되이 믿지 말고 구원을 받으라고, 복음을 알고 믿고 그 가운데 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47절에 보시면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목격한 이방인 백부장 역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뿐 아니라 숨겨진 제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등장합니다. 그가 주를 위해서 어떤 일을 위해 했는지 봅시다. 그가 더 이상 자신을 숨기지 않고 어떻게 했는가? 예수님의 시체가 계속해서 나무에 매달려 있지 않도록 당돌하게 용기를 내어서 빌라도에게 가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시신을 받아서 세마포로 싸서 무덤에 장사 지내게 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죠. 로마인들의 방법대로였다면 십자가에 매달린 채 이 매달린 예수님의 시신은 매장되지 못한 채 내버려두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냥 개들과 새들의 밥이 되게 했던 것이 바로 당시의 로마인들의 이러한 방식이었습니다. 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요청했을 때는 사실 상당히 이른 시간이었음도 알 수 있는데, 왜냐하면 마가복음에 보면 빌라도가 예수님이 벌써 죽었는가 하고 의아해했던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용기를 내고 자신이 예수님의 추종자임을 커밍아웃한 것인지만 이것만 봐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또 여인들이 주님을 위해 했던 모습들을 기억하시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기 위해 오늘 무엇을 해야 할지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오늘 하루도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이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